오 분만 투자하시면 여러분들의 가정을 지키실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수익률로 증명하는 정직하고 신뢰 높은 방송 펀드매니저 문견의 주식후견티비입니다. 오늘은 예선테크 종목에 대해서 한번 해볼 텐데요. 거래량 상당히 많이 터졌는데 시가총액 보세요. 이백이십억입니다. 이 시가총액이 낮다는 얘기는 무슨 말이죠? 시장에서 가치를 인정받지 못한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거를 갖다가 저평가다라고 이야기하시는 분은 사실상 뭐 기본적인 이론이 전혀 되어 있지 않은 그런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죠? 천 원 미만의 종목, 다이소 종목이죠. 그죠? 이런 다이소 종목은 절대적으로 매수하지 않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드렸고, 이 종목 사시는 사람들은 전부 다 투기 세력이라고 봐도 나쁘지 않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적자 당연히 이어지고 있고요. 그죠? 부채 비율 나날이 가면서 회사 자체가 한계 기업으로 가고 있더라. 난신적자 플러스 한계 기업으로 간다라고 하면은 이거는 여러분들 사실상 가족의 목숨줄을 가지고 장난치는 거라고 생각하셔도 무리가 아닙니다. 보시면은 지금 주가가 육백육십팔 원밖에 되지 않는데, 어, 주당 청산가치는 오히려 주가보다 훨씬 더 낮은 상황이다. 그래서 이 회사는 사실상 오래가지 못할 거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죠? 보유지분이 이렇게 있지만 사실상 눈독 들이지 않기 때문에 시가총액이 이백이십억 정도 되는 거겠죠. 그죠? 자, 당사가 생산하는 기능성 접착 소재는 이렇게 오엘이디 관련된 제품에 뭐 어떻게 된다라고 했었는데, 예전에 예선테크가 아마도 그, 어, 문재인 정권 때 그, 그 소부장재 이런 거에 섞여가지고 주가가 좀 많이 올랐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그때도 그렇게 좋은 회사는 아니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고요. 최근에 주가가 왜 올라갔나라고 생각을 해봤더니 이런 것 같아요. 대형 이차전지용 티비에프 뭐 이런 것들이겠죠. 그런데 뒤에서 얼마나 그 의미가 있는지는 한번 봐야 될 것 같고, 의미가 있었다라고 하면 이백이십억의 시총이 말이 되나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지금 급등 상황인데 말이죠. 주요 제품 등의 매출 현황 이렇게 보시면은 뭐 여러 가지들이 있는데, 사실상 그 매출액 자체가 전년도보다도 훨씬 더 지금 또 감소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기대는 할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생산 능력 보시면은 가동률 자체가 나오지 않잖아요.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매출이 늘어나지 않고 있다라는 얘기이기 때문에 한계 기업으로 갈 수밖에 없는 다이렉트를 꼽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도 되고, 자, 주요 제품의 매출 실적 이렇게 보시면은 요거 볼 필요도 없겠죠. 아까 가동률이 안 나왔으니까 당연히 요거 곱하기 이를 하면은 전년도보다 훨씬 더 낮은 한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대의 그 정도 매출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예상할 수가 있고요. 사업 부분면 매출액 똑같습니다. 요 곱하기 이에도 전년도보다는 나쁘다. 계속 갈수록 감소하고 있는 추세다라는 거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지역별 매출 정보 이런 것들이 있는데 사실상 뭐 한국이나 이런 것들 의미는 없고, 중국에서 그나마 버티고 있지만 아마도 경쟁자가 많기 때문에 매출액이 나오지 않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회사를 유지하기 위해서 염가 판매를 하는 것이라고 판단이 될 정도네요. 자, 요렇게 보시면은 현금성 자산이 그래도 그나마 올라왔는데 이거는 크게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 뭐 여러 가지로 보면은 끝부분에서 요렇게 주당 이익 부분이 어쨌든 전년도보다 훨씬 더 손실이 크다라는 게 누적됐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겠죠.
잠깐 아까 앞에서 보신 것처럼 현금성 자산이 늘어났다. 예선테크가 이백십삼억 규모의 자산 매각을 결정했다. 이렇게 되는 거죠. 한계 기업으로 가고 있지만 어쨌든 간에 기업을 유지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다라는 부분은 평가를 받을 만하나 아마도 사업 자체가 도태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분명히 가질 수밖에 없게 되는 겁니다. 자, 게시판 한번 보시면 뭐 여러 가지가 있죠. 오늘도 상한가, 내일가 상한가, 뭐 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는데, 자, 삼백십삼 원 주가 칠백십삼 원까지 올랐다. 이 점 삼 배 먹고, 어, 단기간에 많이 올랐나 봐요. 그죠? 제가 종목 분석을 하면서 이 짧게 짧게 하고 뭐 차트나 이런 것들은 보지 않은 상황에서 즉흥적으로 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몰랐는데 뒤에서 한번 보도록 하고요. 자, 어떤 사람은 또 육백삼십 원에 오만 주를 매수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실제로 이거 계산해보면 얼마 되지 않습니다. 한 삼백만 원 정도 될까 말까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육백사십 원 가자 무식한 개미들아 알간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기도 무식하니까 이걸 샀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면은 뭐 간단하게 나오는 거겠죠. 여기는 그냥 아무것도 없이 그냥 도박하는 사람들끼리 모여있는 그런 장소라고 생각하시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구글 멤버십을 가입해주신 에스더블유씨님, 쑥가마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문견우가 추가 혜택으로 주식의 정석의 기초편이라는 부분에서 기초 주식에 대해서 십이 주 강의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비용 상당히 많이 받아도 이상하지 않은 그런 강의예요. 지금 이번 기회에는 추가 혜택으로 무료로 보실 수 있으니까요. 과거에 있었던 내용까지 여러분들이 꼭 참고를 하셔서 주식 투자할 때 한 번의 실수가 여러분들에게 몇 천만 원의 손실을 날 수 있다는 거 꼭 기억을 해두시고요. 이런 부분들 절대로 흔들리지 않도록 천만 원이면은 저와 함께 뭐 십, 십 개월 이상, 백 개월 이상을 할 수 있는 거니까 적어도 한 오 년, 육 년을 하실 수 있는 거거든요. 그동안에 제가 진행드리는 공유 종목으로 수익까지 노려보시는 것도 좋겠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차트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예선테크 차트를 한번 보면, 와, 차트 자체가 이게 정상이 아니잖아요. 그죠? 이렇게 거래량 터질 때마다 갭을 띄우고 뭐 단기간에 사백 원에서 뭐 칠백 원까지 가고 주가 등락이 이렇게 심하다는 거는 대주주도 그냥 묵인을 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어떻게든 간에 차익을 뭐 보려는 그런 주체들이 조작을 하고 있더라. 뒤로 한번 돌려보면은 장난 아닙니다. 그죠? 여기 있는 부분 여기 있었고, 제가 아까 이천십칠 년에서 뭐 십팔 년, 십구 년 요 사이에 그 문재인 정권 때 무언가 있었을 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여기 요 부분, 요 부분인 것 같아요. 그죠? 문재인 정권 거의 말기에 이런 식으로 그 소부장제 등락이 있었고, 여기서 코로나 터지면서 이제 조금 아작이 났었던 그런 부분인 거죠. 여기에서 매수했던 분들은 그냥 몇 년 동안 고통받으시고 그냥 나락으로 간 겁니다. 이런 종목들은 절대로 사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여기 위에서 제가 이렇게 라인을 꺼놓은 거 보니까 이 이후로는 한 번도 보지 않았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죠? 여기 뒤쪽에는 뭐 더 이상 볼 필요도 없습니다. 회사 자체가 그나마 명맥을 유지했던 게 요 기간인데, 여기서 세력 한번 터지고 그 다음부터는 나락으로 갔더라. 좋은 종목을 여러분들이 사셔야 되는 이유가 바로 이런 데서 있는 거겠죠. 몇 년 동안 기다림을 그 극복을 해도 이렇게 마지막에는 내 자산이 녹아내리고 사라진다. 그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종목 분석 요약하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선테크에 대해서 한번 분석 요약을 하자면요. 첫 번째, 어, 사실상 난신적자에다가 더 이상 매수할 이유는 없는 그런 회사입니다. 물론 뭐 경영을 갖다가 조금 더 살려보기 위해서 자산 매각 이백억대를 하면서 유동성을 늘려봤지만 지속 가능한 사업 모델이 없다. 사업 모델이 만약에 있었다라고 하면은 가동률 자체가 적어도 칠십 퍼센트 위로는 올라가야 되는데 오히려 육십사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로 빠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그렇지만 주가는 왜 올랐느냐 생각을 해보면 아까도 보셨던 뭐 비중 없는 이차전지 뭐 대형 뭐 어떤 테이프 뭐 이런 것들로 올라간 것 같은데 사실상 의미가 없어요. 이 종목을 누군가가 권유를 하거나 누군가를 권유하는 채널을 보셨다라고 하면은 즉시 차단을 받으셔야지 여러분들이 미래가 있다는 거 꼭 기억을 해두시고요. 주식 전문가라는 이름으로 이런 종목을 추천을 했다. 특히나 적자를 갖다가 추천을 하는 사람은 여러분들에게 거의 사기를 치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론적으로 봤을 때 적자 회사를 투자를 할 수 있는 거는 벤처캐피탈이나 이런 곳에서 뭐 바이오 제약에 대해서 이런 어떤 엔젤 펀드식의 투자는 가능해도 기본 제조업에서 적자 기업을 추천한다? 제정신이 아닌 거죠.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그런 채널을 보게 된다라고 하면은 저에게 신고를 하시든지 아니면 여러분들이 제정신이 아니라는 걸 깨닫고 제정신으로 돌아오시기 바랍니다. 어, 여러분들이 종목 선택을 하는 게 너무나 힘드셔가지고 이런 얇은 기로 종목을 예선테크를 보셨다라고 하면은 문견우가 진행하고 있는 구글 멤버십에서는 육만 원과 십이만 원 합리적인 가격으로 여러분들에게 투자금에 대비해서 종목들을 전달드리고 있으니까요. 거기다가 앞에서 설명드린 대로 추가 혜택으로 여러분들이 이런 저질스러운 애들에게 전문가인 척 당하지 않는 주식 기초 강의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꼭 한번 참여하셔서 여러분들보다 훨씬 더 학력 낮고 바보 같은 애들이 주식 전문가처럼 행세하는 것에 대해서 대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예선테크 이 종목은 어, 쓰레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냥 매수하기에는 쓰레기 같은 회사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회사가 쓰레기라는 거 아니에요. 회사의 주가는 사실상 상향하기 너무나 어렵다. 이 부분으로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청 감사드립니다.
최고의 매니저 문견우와 함께하는 주식 후견인 티비 따라만 하시면 절대 지않는 투자 작전 세력에 화내신 분 자마의 모르신 분 리딩방에 사기당하신 분 이제 모두 주식 채널 차단하고 주식 후견인 문견우와 함께 희망을 꿈꿔요.